안녕하세요. 저는 안 거짓말했어요. 라고 하는데 왠지 믿음이 안간적 있죠? 오늘은 거짓말할 때 사람들이 흔히 보이는 행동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다음번에 누군가 거짓말할 때 눈치챌 수 있을 거예요. 첫 번째, 시선 회피입니다. 거짓말할 때는 눈을 마주치기 어렵기 때문에 상대방을 피하거나 눈동자가 좌우로 흔들리는 경우가 많아요. 하지만 너무 과도하게 눈을 안 마주치는 것도 오히려 긴장한 신호일 수 있죠. 두 번째, 말이 많아지고 복잡해지는 경우에요. 진실을 말할 땐 간결하고 자연스럽지만, 거짓말은 감출하다 보니, 이야기가 길어지고, 말이 꼬이거나 반복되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게 아니라, 사실은 일하는 표현이 많아지죠. 세 번째, 몸짓과 손동작이 어색해진다는 점입니다. 얼굴을 만지거나 머리를 만지는 등, 자신을 진정시키려는 행동이 늘고, 손을 꼬거나 다리를 떨면서, 불안감을 표현하기도 합니다. 하지만, 기억하세요. 사람마다 습관이 다르고, 긴장해서 그런 행동을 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말보다 행동을 종합적으로 보는 게 중요합니다. 오늘 영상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다음에 또 만나요.